자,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의 박수 소리! 자, 모두 비트에 맞춰.
올여름 공연관광 문화전선을 위해 사전에 저희 워터펀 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타고 계신 우주선은 어마어마한 물이 쏟아지는 워터플래닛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도착 전 손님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네 가지 중요한 사항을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오늘 수영장에 온 것처럼 물을 흠뻑 맞고 재미있게 놀 각오가 되어 있다. 각오가 안 되신 분들은 손을 번쩍 높이 들어주신 후 도우미 안내에 따라 우주선 밖으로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뒤쪽에 보이는 다섯 개의 폭탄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물들이 쏟아질 예정입니다. 물이 쏟아질 때는 정면을 바라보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코, 입, 귀를 각자의 능력과 양손으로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둘, 내가 가지고 있는 귀중품, 전자기기에도 물을 맞을 각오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방수가 안 되는 옛날 제품으로 내 몸보다 더 안전할 수 있도록 물건을 보호해주세요. 셋, 밤밤맨과의 대결을 위한 물총이 준비됩니다. 혹시 물총이 없는 분들은 잠시 우주선 밖 매장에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넷! 공연 중 쏟아지는 물로 인해 바닥이 미끄러우니 이동은 최대한 자제해주세요. 피하지도 못하고 어차피 맞을 일도 마음 편히 시원하고 재미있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곧 워터플래닛에 도착합니다. 물에 풍덩 빠지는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기장님, 오라이!
Welcome to Water Planet! 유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워터플래닛 최대 물의 축제 슈팅 워터펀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물의 요정 워터풀
워터리라고 해요. 모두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아주 시원하고 신나는 물의 축제를 함께 즐겨볼 텐데요. 자, 모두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준비됐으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오늘 분위기 정말 뜨거운데요?
아, 좋습니다. 날씨도 뜨겁고 분위기도 뜨겁고 딱 좋아요. 자, 그럼 묻고 따지지도 않고 모두 저를 따라해주세요. 자, 모두 손을 위로 들고, 자, 들고 앞으로 쭉 내밀면서 다 같이 외칩니다. 물이라고. 자, 하나, 둘, 셋!
물!
더 크게 하나, 둘, 셋!
물!
한 번 더. 하나, 둘, 셋!
물!
우!
어머, 어머, 어머!
네.
오, 깜짝 놀랐어요.
네, 여러분이 물 외치면 물 나올 겁니다.
와!
좋아요. 자, 이번 두 번째, 모두 양손을 들어주세요. 자, 들고, 자, 이번에 박수를 칠 때마다 물이라고 외쳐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출발할게요. 준비, 시작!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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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빠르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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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함성!
와, 벌써 시원해지는 것 같은데요?
아, 조금 나아졌어요. 자, 좋아요.
네.
자, 이제 마지막 방법. 자, 일단 여러분들이 기를 가득 모아주셔야 돼요. 자, 기를 모으는 방법. 손 이렇게 내리고, 자, 손 내리고, 흔들면서 올립니다. 오, 자, 조금 조금 더. 자, 가득 모아서 다 같이 쏴주세요. 어떻게? 와샤! 하나, 둘, 셋! 와샤!
와!
그렇죠.
<laughs> 여러분, 시원하신가요? 자, 이게 바로 물 에너지를 모으는 방법이에요. 워터플래닛에서 가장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우리 물의 축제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저희 워터 플래닛의 국왕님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워터풀 가장 중요한 게 있잖아요. 여러분, 저희 국왕님께서 도착하셨을 땐 여러분이
우리 축복을 내려줄 워터킹님을 소개합니다. 자, 여러분 더 크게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박수 함성! 자, 드디어 저희 워터킹님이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다 같이 워터킹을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시작! 워터킹! 한 번 더!
다 같이
아름다운 세상을 향해 우리들의 희망을 모두가 찾아 불러봐 불러봐 사랑과 희망이 가득한 여기는 우리의 패러다이스. 모두가 하나가 되는 곳 워터플래닛 forever. 꿈을 축제 영원히 우리와 함께해. 아름답게 펼쳐진 물결이 온 세상을 빛나게 해. 사랑과 희망이 가득한 여기는 우리의 패러다이스. 모두가 하나가 되는 곳 상상의
모든 걱정과 더움을 씻어내리는 워터플래닛 특제 물의 축복을 내리겠다. 모든 걱정과 더움을 씻어내리는 워터플래닛 특제 물의 축복을 내리겠다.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두 손을 높이 들라. 후와샤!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야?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얼른 찾아봐. 어? 뭐야 얘네들? 워터리 여기 봐.
어? 여기도.
우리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비켜! 비키라고.
자, 봐봐. 우리가 이것들 다 터뜨려버리자.
어, 좋아 좋아. 빰빰빰빰.
부부부.
같이 끌어.
우와.
너희들은 이제 모두 포위된다. 이제 이 모습 끝이라고. 얘들아, 가자. Let's go. 호, 샤, 후, 후, 차, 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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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차, 차.
나 무서워.
이런 아까처럼 까불어 보란 말이야.
자, 범범부 용감한 쭉 뜨고 나가고 있어. 이제 너희들은 끝이라고.
원더풀, 우리 무슨 방법이 없을까?
잠깐만. 좋아. 우리가 같이 모든 물을 저 폭탄에 쏟아붓는 거야. 근데 폭탄의 온도가 로봇 좋았어. 우리 워터플래닛 스포츠 로봇 W가 깨어났다. 야, 밤밤맨들 너네 좀 바보해. 여러분 이제 안심하세요. W가 깨어났어요.
오케이, 맥스!
자, 여러분 비트에 맞춰. 오케이. 자, 여러분 함께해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자, 드디어 여러분 머리 위로 시원하게 시작되네요. 자, 시원하게 하신 분들은.